안녕하세요, 유명상 프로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이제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는 뜨거운 날씨가 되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라운딩 하시기 전에 꼭 몸의 수분을 관리하기 위해서 물하고 그리고 이온음료, 그리고 피부 관리를 위해서 선크림 꼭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청자분들에게 레슨할 주제는 나만의 리듬과 템포 그리고 만들자라는 거를 정했습니다. 우선 좋은 스윙은 분명 리듬감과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어, 믿고 있습니다. 자, 리듬과 템포 좋아지, 어, 줘야지만 방향성과 비거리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만의 일정한 리듬으로 스윙을 하면 좋은 샷을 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일정한 리듬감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만의 템포로 스윙의 스피드 꼭 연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스윙의 리듬감을 알게 되면은 스윙의 잘못된 동작을 억지스러울 때 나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이때 나만의 스윙감을 만들기 위해서는 연습할 때 절대 스윙의 교정, 어, 절대적으로 스윙을 교정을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불안하시다면은 연습을 하시기 전에 꼭 어, 핸드폰으로 영상을 전면, 측면을 한번 찍어 보시면 어, 내가 얼마만큼 스윙이 좋아졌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어, 좋은, 리-, 어, 좋은 리듬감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임종호 프로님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의 기본적인 틀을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레슨을 할 때 기본적인 거를 말씀을 좀 생략하고, 어, 간략하게 스윙의 리듬감을 먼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스윙을 할 때 여덟 가지 동작을 만들어지는 걸 알고 계시죠? 풀스윙을 할 때. 근데 하지만 이번 연습은 하나, 둘, 두 동작으로 간결한 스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하면은 백스윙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탑에서 쉬고 그 다음에 피니시 동작인데, 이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백스윙에서 한번 한 템포, 하나, 둘, 그 다음이 피니시 동작으로 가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은 탑에서, 탑스윙에서 백스윙에서 한번 템포를 하나, 둘 동작을 쉬어줘야지만 어떻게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백스윙, 하나, 둘, 피니시 동작. 자, 이렇게 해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레스, 백스윙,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신다면은 템포의 리듬감이 되게 좋아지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한번 탑에서 멈추고 그 다음이 피니시 동작까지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어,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스윙의 잘못된 동작, 스웨이 동작, 그리고 좀 왼쪽 골반이 빨리 빠지는 동작, 그리고서 엎어치는 동작, 이런 동작을 많이 없앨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을 드리는 그 템포에서는 스윙을 잘못된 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본인들이 좀 빨리 알아야지만 빨리 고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리듬으로 스윙을 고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니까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드레스, 백스윙, 피니쉬. 어, 이 동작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떤 동작이냐면 반대 동작이세요. 백스윙이 천천히 가는 동작이 아니라 백스윙을 좀 빠르게 가는 동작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내 코어나 내가 어깨를 가는 동작, 그리고 여기에서 스웨이 되는 동작, 이런 동작을 여러 가지를 잡을 수 있으니까 스윙을 갈 때 좀 빠르게 가면은 이 몸통에 꼬임을 좀 코어하는 느낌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백스윙을 좀 빠르게 하는 동작을 할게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헤드 무게를 느껴, 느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백스윙을 들었을 때 멈춰주는 동작. 그래서 헤드 무게를 좀 이렇게 느끼는 방법을 느끼는 거를 좀 참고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주면 백스윙을 빠르게 스윙.
네, 근데 저는 아직 골린이라서 헤드 무게를 느끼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이 동작은 어, 초보자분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이 몸에 코어가 있기 때문에 또 풀리는 동작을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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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오, 네, 지금 유튜브 댓글에도 우리 유명상 프로 유연성 갑입니다. 또 이런 댓글이 있고요.
아, <laughs> 네네.
어, 탑에서 멈추면 저는 잘 안 맞아요. 또 힘들어요. 유유, 요런 또 댓글이 있는데 공감이 조금 가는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래서 오늘 레슨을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어, 마-, 마지막에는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지 그 포인트를 좀 집어 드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은 어떠한 동작이냐면 백스윙 가서 지금 연습장에서는 당연히 안 맞을 수 있어요. 내가 했던 리-, 리듬이나 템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동작은 연습을 할 때 답답하시더라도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갔다가 피니시 동작. 어, 안 맞아도 좋으니까 이 리듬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빠르게 들어서 하나, 둘, 피니시. 어, 이 동작을 해보시면 어, 여기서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걸 꼭 참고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동작을, 어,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템포는 하나, 둘을 가지고서 하시는 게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보다는 이제 세 번째는 어떤 동작이냐면 반대 동작이세요. 자, 백스윙을 좀 빠르게 들고 슬로우하게. 자, 백스윙을 빠르게 들고 하나, 둘, 슬로우하게끔 치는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스윙을 빠르게 들고 슬로우하게.
어, 이 템포를 가지고 하시면은 어, 정말 내가 스윙이 잘못되는 동작을 좀 캐치하기가, 어, 캡처하기가 좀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동작은 어떤 동작이면 이제 슬로우 하는 동작이에요. 어떤 슬로우냐면은 백스윙서부터 슬로우, 슬로우 하는 동작이거든요. 이때 칠 번 아이언으로는 어, 오십 미터 정도 친다는 느낌으로 치시고요. 그리고 다음은 드라이버 치게 된다면 백 미터 안쪽으로 스윙을 하신다고 연습을 하시면 어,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동작을 하시냐면 백스윙, 슬로우 반복이에요. 제가 하는 동작을 잘 보세요. 이 동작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실 거예요. 하나, 둘, 어, 점점 빨라지죠. 근데 과하게 빨라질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 천천히 하면서 내가, 제가 지금까지 리듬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 스윙을 한번 보여주면 제 리듬은 하나, 둘, 이러한 리듬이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과하게 치게 된다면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이렇게 치게 되면 이제 몸이 흔들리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아, 이제 내가 이거는 리듬하고 템포가 맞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연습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나만에 맞는 리듬감의 어느 정도의 속도인지 그걸 어, 확실하게 찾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천천히, 빠르게 아니라 천천히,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하면서 나한테 딱 맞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게 어떤 타이밍이냐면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조금 더, 어, 나한테 스위스팟에 잘 맞는 이러한 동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템포 잡는 방법, 멈췄다가 스윙, 그리고 조금씩 점점 빠르게 하는 방법을 좀 이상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연습을 하셨다면은 나만의 일정한 리듬으로 스윙을 하기 위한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골프의 리듬은 좋아야지만 볼을 잘 칠 수 있다는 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기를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